온실하우스에는 요즘 모습인데요. 여전히 꽃이 아름답습니다. 밖에는 물이 땡땡 얼었어요. 근데 안에는 이렇게 물도 들고 바위솔들이 이렇게 아주 아름다운 도레미파솔라시도 이런 식으로 쭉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이렇게 바위솔이 물이 들어서 아주 곱습니다. 오늘 아침의 모습인데요. 밖에는 많이 이제 이렇게 야채 같은 게 많이 이제 옴싹해 버렸어요. 꽃도 그러고 맨드라미도 그러고. 근데 여기 온실하우스 안에는 이 장미꽃도 이렇게 활짝 꽃이 폈고요. 더 추워지면 여기 안에도 옴싹하거든요. 그래서 춥기 전에 한 번 더 영상을 담아 보려고 오늘은 카메라를 켰습니다. 오색국화가 더 활짝 폈습니다. 이제 여기에서 더 추워지면 이 꽃도 이렇게 완전히 옴싹하거든요. 근데 더 추워지기네 아쉬워서 한 번 더 영상을 담았습니다. 이렇게 한 바퀴 한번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영상을 온실하우스 안에를 담아 보겠습니다. 이렇게 담쟁이가 이렇게 물도 들고요. 이제 완연한 가을이 됐습니다. 이제 조금 있으면 추워질 것 같아요. 이거는 또 방울철쭉인데요. 이렇게 방울철쭉도 예쁘게 잘 자랐고요. 이렇게 물도 들어가고 있습니다. 송악, 저희 온실하우스 있는 송악인데요. 굉장히 오래됐거든요. 묵은둥이거든요. 제가 이제 많이 잘라줘 버렸더니 열매도 열고 이렇게 예쁘게 자랐어요. 이걸 디자인을 좀 어떻게 예쁘게 해가지고 틀을 좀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. 멋있게 자라게. 이런 이파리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나와요. 그래서 이걸 이렇게 잘만 이걸 잡아주면 멋있는 디자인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그냥 놔뒀더니 잘 자라네요. 그래도 안 죽고.
여기에서도 송악이 이렇게 울타리로 올라가고 있는데요. 송악이 참 잘 번져요. 여기도 디자인을 좀 예쁜 디자인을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. 송악을. 이렇게 오색국화가 여전히 예쁩니다. 이렇게 참 이렇게 국화꽃이 요즘 한참이네요. 꽃차 국화도 펴있고 요즘 좀 그러네요. 이렇게 이거 세잎 꽁이비름도 이파리가 참 색감이 드니까 이쁘네요. 물이 들어서 이렇게 국화, 노란 국화 참 예쁘죠. 그리고 여기는 제가 분갈이 하는 곳인데요. 담쟁이가 이렇게 아주 올라갔는데, 타고 올라갔는데 참 예뻐요. 자연스럽고. 이렇게 밑에서부터 이렇게 쭉 타고 올라갔어요. 그리고 지금 여기 온실하우스 온도는 여기가 온도계가 있어서 보니까 9도네요. 9도. 오늘 아침 온도가 영하 한 3, 4도 되는 것 같아요. 얼음 얼은 거 보니까. 여기도 이렇게 담쟁이 덩굴이 색깔이 예쁘게 물들었어요. 이렇게 자연스러운 이런 담쟁이가 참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다 어떻게 이렇게 붙어서 올라가는지 모르겠어요. 참 예쁘죠? 활짝 폈죠, 국화가. 이렇게 좀 진한 국화 있고 약간 연한 국화 있고, 이게 오색 국화인데요. 이렇게 다양한 국화. 이거는 꽃차 국화예요. 꽃차 국화가 다 없어지고 이것만 살아있어요. 꽃차 국화가 약해요. 그래서 이걸 잘 관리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다 보면 그냥 함부로 하게 돼가지고 이제 꽃차 국화 참 좋은데 이것만 남았어요. 근데 이제 내년에 나눔을 잘해서 어떻게 좀 늘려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온실하우스 현재 모습입니다. 실육화 있죠? 여기서 어떻게 조금만 이렇게 애기가 나왔는데 엄청 많이 컸어요. 올해. 장소가 여기 참 맞나 봐요. 예전에 여기서 자라가지고 새끼를 많이 쳐서 저 밖에다도 심어놨거든요. 근데 밖에서도 잘 살더라고요. 꽃도 피고 꽃이 굉장히 아주 크고 키가 크고 우아하거든요. 향도 좋고 실루카 진짜 이거 꽃차로도 유명하죠. 근데 여기서 아주 묵은둥이가 돼가고 있습니다. 잘 자랐죠? 이제 햇빛이 많이 올라와서 아침에 이렇게 햇빛이 올라오니까 굉장히 따뜻해요, 안에가. 그래서 이렇게 비닐을 한번 걷어줘야 됩니다. 이제 겨울에는 비닐만 걷어주고 올려주고 내려주고 이것만 조정해주면 이제 화초들이 잘 자라요. 안에서 이렇게 보온도 잘 되고 이렇게 이것만 해주면 됩니다. 이렇게 꼬챙이로 월동이 안 되는, 진짜 월동이 안 되는 애들은 여기 다 모였습니다. 그런데 이런 바위솔도 이렇게 비닐로 덮어준 곳에다 이렇게 놔두면은 봄에 보면은 굉장히 아름다워요. 훨씬 더 예뻐요. 근데 저런데 저 밖에 놔둔 아이들은 좀 색깔이 덜 하는데요. 그냥 추워서 얼어가지고. 근데 이 안에 있는 아이들은 보온이 돼가지고 봄에 보면 토실토실 정말 예뻐요. 그래서 최대한 이렇게 빈 자리는 이런 바위솔을 제가 공간 들여놓습니다. 이렇게 좀 예쁜 모습 보고 싶어서 그런 차이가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빈 공간은 무조건 바위솔을 안에다가 채워줍니다. 아악무도 제가 아악무를 참 좋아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머리 따는 것처럼 길게 자라면 따주려고 이렇게 그런 걸 좋아해서 이렇게 길렀는데 참 하나에서 세 개로 나눔이 됐어요. 이렇게. 근데 아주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겨울에 얼지 않고 자라야 되는데 글쎄요, 이렇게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 무늬 바위장대? 무늬 바위장대 이름도 좀 어려워요. 이거 밑에다가 놔놨더니 완전 공간이 없는 것 같아서 놔놨더니 그래도 잘 자라네요. 속에서 이렇게 바위장대 이렇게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냥 취미로 재미로 그냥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냥 뭐 취미가 이렇게 이런 가꾸는 거 좋아하고 이렇게 관리해주고 그런 게 또 제 할 일이니까 이제 같이 이렇게 가는 거죠. 뭐 재밌게 즐겁게 이렇게 시간 보내면서 지내니까 참 좋아요. 시간도 잘 가고 그렇습니다. 이렇게 열어주고 온실하우스 비닐로 열어주고 이렇게 또 월동 안 되는 목수국. 아유, 이건 정말 꽃이 피면 참 예쁜데 관리가 어려워요. 많이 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해줘도 꽃이 몇 개 안 피더라고요. 어떻게 뭐가 올해는 잘 관리해줘야 될 것 같아. 네, 이렇게 네, 돈나물, 무늬 돈나물 이렇게 패랭이 잔디하고 같이 이렇게 심어놨더니 그래도 제법 잘 자라네요. 이렇게 한 포트 샀는데 여기저기에 좀 많이 좀 번식하고 있어요. 이렇게 새끼가 안에서 많이 자라고 막 있네. 송글송글 나오고 있네요. 네, 이렇게 많아요. 담쟁이 덩쿨이 제법 예뻐요. 색상이 이렇게 물이 들어서 정말 안연한 가을 모습 이제 그렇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또 영상을 아쉬워서 담아봤습니다. 예쁜 아이들 한 번 더 영상을 이렇게 담고서 또 이 가을이 이제 가면은 또 아쉬워요. 그래서 가기 전에 날씨가 엄청 밖에 나가보니까 얼음도 얼고 그래도 아쉬워요. 그래서 영상을 한 번 더 담았습니다. 이렇게 꽃차고 가도 꽃이 피고 이렇게. 꽃차는 뭐해? 꽃차는 지금 뭐가 보이는지 뭘 잡는다고 좀 이러고 다녀요. 이렇게 비닐을 이제 완전히 걷어주고 이렇게 정리 좀 하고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